안녕. 카드가 있는데 아무 데서나 수톱 한번 해보세요. 아, 제가 안 보고 있을 테니까 수톱 한번 해보세요. 수톱? 아, 이거 수톱했어요? 그러면 이 수톱한 자리에서 보여드릴게요. 이게 뭔지 아시죠? 뭔지 아시죠? 자, 안 보고 이 카드에다가 어, <laughs> 모자에다가 넣어볼게요. 우와, 들어갔어요, 들어갔어요. 자, 이 모자 속에 어, 아까 카드 나는 못 봤어요. 카메라가 여기 있는데 이쪽 봤어요. 자, 이 줄로 낚시를 한번 해봐야지. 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오오오오오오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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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우와, 잡았다. 이 카드 혹시 맞아요? 이 카드 맞아요? 풀어볼까요? 풀어볼까? 이게 어떻게 풀어야 되지? 어, 묶였어. 와, 이 카드 맞아요? <laughs> 이 카드 맞아요? 어, 맞는지 안 맞는지 어, 카메라를 한번 뒤로 돌려보기로 하고요. 자, 이, 이, 여기에다가 이 카드를 다시 넣어볼게요. 넣고 마구 섞었어요. 마구 섞었어요. 자, 자, 섞었어요. 자, 안 보고 또 한번 그 카드를 찾아볼까? 자, 안 보고, 자, 그 카드 나와라. 한 장 잡았다! 잡았다! 짠! 어, 이거 아니라고요? 어, 삼세판, 삼세판. 다시, 다시, 다시. 짠! 이거! 와, 이거 맞았지요, 맞았지요. <laughs> 짠! 낚시로도 잡고 손으로도 꺼냈어요. 감사합니다. 나나나나나나나나나. <laughs>